충북 옥천군 매물입니다. 옥천군 2차선에서 약 80m쯤 들어온 계획관리지역 전 310평인데요. 앞에 울타리 한 이곳입니다. 땅 모양 반듯하게 잘 생겼고요. 2차선에서 약 80m 위치에 있는데 비교적 조용하고 한적한 도로인 것 같습니다. 환경이 아주 좋고요. 오염시설이 전혀 없고 아주 청정지역 느낌이 드는 곳입니다. 주택 신축할 경우에 계획관리지역이기 때문에 건폐율 40%고요. 수도, 전기, 정화조 다 연결할 수 있는 곳인 것 같습니다. 땅 모양 사각형으로 잘 생겼습니다. 현재는 들깨 농사를 지었고요. 토질이 돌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옆에 복숭밭은 아니고 이쪽에 들깨밭입니다. 지금 5시가 넘었기 때문에 해가 다 지고 산그늘이 져서 좀 어둡게 보이는데요. 환경이 진짜 좋습니다. 집 한 채 지으면 딱 좋은 곳인데요. 전원주택 짓고 텃밭 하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남향으로 지으셔도 되고 또 서향으로 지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
이어지는 드론 영상 참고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